오씨.
이제 해도 돼. 저 옆으로 가서 뜬 버티컬은 밑으로 바로 내려.
아야야.
대물 방어 한 마리 나오나 보자.
아이씨. 와야야.
대삼치, 대삼치. 아, 눈깔이 안을 그라뿐다. 고기 2시간 전부터 들어와 있었어. 정모야, 인정하나? <laughs>
밑에 지름을 잘라줘.
알았어. 배지르름이 잘라놓을게. 로드 뽑아야 돼.
로드.
로드 네가 뽑고도 올릴 수 있잖아. 형은 뽑고 뭐 갸포까지 다 하는데 뭐 또 상 요래 뽑아놓고 뒤로 옮겨놓고 가면 되지. 빨리 가라 밑으로. <laughs> 아이, 고등어 갖고 뭐 하노. 그냥 가만 잡고 싶으면 올라오면 돼.
배떼지.
<laughs> 정말 제대로 오늘 확인 표시하라는데 나보고 한 60밖에 안 돼.
60은 넘죠.
정모 너 안 된다. 사진 안 찍겠니 대기야. 아이, 뭐 정남이 형 그 비하면 악이지 뭐. 그죠 형님?
반토만.
야, 뭐 반만 하니 곧이 조금 더 벗어났구만.
반토.
정남이 형 아까 못 봤나?
크다, 야. 덩치만 하다, 야.
아까 정남이 형 못 봤나 크기. 자.
역시, 정모야.
오, 제법 크다.
우와야. 이거 삼치 아닌 것 같아. 야, 방어. 이리. 우와, 씨, 야. 나랑 싸워보자고. 이리 와자. 우후. 좋아, 좋아, 좋아.
그런 것 같아. 방언지 부시리 같아. 자, 뜰채. 제대로 먹어서 겁먹지 말고 뜨면 대가리 올릴 뿌래. 됐어. 벨려로, 벨려로. 와, 크다, 크다.
오.
와, 오늘 한번 해주네. 역시 대물 조사 다르네. 와.
머리 아프다.
와, 이거 대단해, 대단해. 와. 제대로 아빠는 제대로 먹었어. 됐어.
훅 제대로 먹었으니까 힘 좀 빼도 돼요. 훅이 다 걸렸어. 저 낚싯대 다 뒤로 다 뽑아야 되죠, 방어. 됐어, 오케이, 됐어. 더블 히트예요? 오. 아니, 같이 당긴 것 같아. 여러 갸프 들어가면 얘 한번 꼭 뽑을 수. 됐어, 됐어.
오,
빵 좋다.
나이스, 나이스.
베일만 일어나. 누구 한 장 찍어줘요. 아, 삼치다. 앞에 라인 이제 감점을 좀 기다려줘요. 오른쪽으로 돌기. 오른쪽, 오른쪽.